제가 오늘 지금 사온 빵 보여드릴까요? 이거 진짜 맛있어요, 여러분. 이거 이것도 냉장고 코너에 있긴 했었거든요. 이게 아마 안에 고구마랑 고구마 무스랑 생크림이 들어가 있을 거거든요. 이거 엄청 맛있어요, 여러분. 이 겉에 이, 이 뽀시래기들 있죠? 부, 부스러기? 부스러기들. 이, 요것들이 하, 식감이 하, 맛있어요, 여러분. 파리 거, 파리 거예요, 여러분. 파리 거예요. 겉에 가루 그게 진짜 맛, 진짜 맛있어요, 여러분. 이거 드시고 나서 여기 떨어져 있는 것들 있죠. 여기 떨어져 있는 거 손 깨끗이 닦고 이렇게 한 꼬집 해가지고 먹잖아요. 여러분, 거기가 천국이에요. 고구마 무스 카스테라. 어, 맞아요. 그거예요. 어, 맞아. 나 카스테라 좋아해요. 카스테라. 카스테라. 우유에 찍어 먹는 거. 뭔지 아시죠? 안에 뭐 다 들어가 있는 거는. 그럼 그냥 그걸 좋아하는 걸로 할게요, 여러분. 안에 뭐 들어가야 맛있는 것 같아요. 사실 초코소라빵도 굉장히 좋아해요. 꼬지만 뭉치는 가루. 맞아요, 여러분. 온 지 얼마 안 됐는데 벌써 간다니. 미안해요. 더 일찍 들어오셨어야죠. <laughs> 더 알람 체크하시고 <laughs> 일찍 들어오셨어야죠. <laughs> 아니야, 이건, 이건 아니야. 이건 조금 너무, 너무 그거야. 아니야, 이건, 이건 내가 너무, 이건 내가 너무 나쁜 사람이야. 어, 미안해요, 여러분. 아, 주간아 스포해달라고요? 내가 그린 주간아 슈크림. 주간아 스포해드릴게요, 여러분. 아이고, 이게 또 이상해졌네. 싫어. <laughs> 싫어. 싫어. 싫다고. 싫어. 주간아 스포? 싫어. 싫은데? 아, 재밌어. 싫어요. 내일 보세요. 내일이잖아요. 내일까지 참을 수 있잖아요, 그쵸? 내일 참을 수 있으니까. 아. <laughs> 귀찮게 되죠. 어떡해. 미안해. 친구야, 미안해. 기생겼어요. 기생겼어, 기생겼어. 귀염 돼지예요. 귀, 귀염은 돼지. 굉장히 귀엽는 돼지.
관역인 줄 알았다고요? 돼지예요, 돼지. 꿀꿀이.
보고 싶으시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많이 많이 봐주시면 저에게 아주 큰 힘이 되는데요. 조회수 천만 가자!